How you afraid to drop a dime when you already dropped a dime? Got a wife at home, but you steady on my line. Talking about shorty, you remember when I grind slow? Did I really, did I really blow your mind though?
이게 뭐 하는 것인가요? 뭐 하시는?
골라, 골라. 한 장에 오천 원.
보이지
와, 와, 씨, 무슨 옷이 이렇게 많아?
노란색 제일 좋아해.
그러니까.
어, 요거 괜찮다. 이거 레깅스, 레깅스 사려고 제가 얼마나 투자했는지 아세요?
정말 대단한. 아, 영수 씨의 열정은 감사합니다.
응. 톤이 다르게?
음, 그러면
톤이 다르면서도 또 어울려야 되잖아.
맞아, 맞아.
검정색은 옛날에 그 뭐지? 광택나는 거.
아, 맞아, 맞아. 그때 그거 입었어. 그건 좋아했어.
너무
그때 컨셉 재밌었잖아.
그땐 재밌었지.
그땐 재밌었지. 하지만 뭔가 방송에
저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입은 거 아세요? 저 그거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었었거든요.
숨이 안 쉬어져요.
어, 맞아, 맞아.
<laughs>
못 입어, 못 입어.
이런 건 어때요? 이런 거 안 되죠?
halter neck 안 좋아해요.
아,
아직도 몰라? 검정 안 되고, halter neck 안 되고, 어두운 색깔 안 된다고.
아, 안 된다. 안 된다 했는데.
진한 색, 원색으로 해줘, 원색으로.
그 대신 저는 날씬하게 보여야 되니까 좀 밝은 색 못 입겠다.
아니라서.
<laughs>
뭐 있지?
더 입을까? 이거, 이거는 어떤가요?
이거, 이건 어떠세요? 요거랑 요거는? 요거 너무 어두워요? 아니, 아니, 그 아까 빨간 거랑 말고 요거 있거든요? 요거는요?
음, 이렇게 괜찮다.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막 대- 어울리지 않진 않잖아.
음.
어울리면서도 얘가 튀잖아.
탕탕탕. 완료되셨습니다. 자, 만 원. 만 원. 만 원 여기요. 됐다.
짜리야 어디서 나 가져가려고.
아, 정말 미쳤다니까. 제가, 어, 제가 이렇게 막고 있어요, 여러분.
맞으면서 커야 돼.
오, 독불장군요.
이게 맵고.
그만 찍으세요, 이제.
신고해.
어?
몰카가 보고 신고해.
아, 아, 죄송해요.
아.
여기서 이렇게 이러시면 안 돼요. 제가 초상권 있거든요.
같아. 범죄 일으키고 뭔지 알지? 이렇게 접사를 <laughs> 접사를 하신다고요?
음.
이제 탈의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감독님 안녕.
아, 안녕.
Keep my hand up off the